캠퍼가 추천하는 가족 캠핑용 에어텐트 베스트 쓰리. 이 제품은 바로 아이순스의 에어텐트입니다. 이 텐트는 설치가 정말 간편하다는 점에서 많은 캠퍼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리뷰를 살펴보면 공기주입식으로 단 오 분 만에 설치가 가능하다는 의견이 많았어요. 특히 내장된 펌프를 사용하면 손쉽게 세울 수 있어서 편리하다고 하네요. 또한 방수 성능이 뛰어나고 내부 공간도 넉넉해 가족 단위로 사용하기에 적합하다는 후기가 많았습니다. 전실과 내실의 구분도 잘 되어 있어 프라이버시를 유지할 수 있고 그라운드 시트가 탈부착 가능해 청소하기도 쉽습니다. 아침 햇살을 즐길 수 있는 우레탄 창과 메쉬 창 덕분에 통풍도 잘 되고 개방감이 뛰어나다는 점도 강조되고 있습니다. 특히 겨울철 난방 문제에 대한 걱정도 덜어주는데 전기 히터와 함께 사용하면 따뜻하게 지낼 수 있다고 합니다. 종합적으로 아이순스 에어텐트는 가성비가 뛰어나고 설치가 간편하며 사계절 모두 활용 가능한 제품으로 보입니다. 캠핑을 자주 다니는 분들이라면 한번 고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에어텐트 코튼 육 점 삼은 가족과 함께하는 캠핑에 정말 적합한 제품입니다. 우선 원터치 공기주입식이라 설치가 간편하고 빠릅니다. 사계절 사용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인데요. 겨울철에도 따뜻하게 쉴 수 있었습니다. 색상은 베이지 계열로 자연과 잘 어우러져 감성적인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. 무게가 이십삼 킬로그램으로 다소 무겁긴 하지만 자립형으로 안정감이 뛰어나고 공간이 넉넉해 최대 일곱 명까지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가족 단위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전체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훌륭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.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. 네이쳐하이크 에어텐트 원터치 리빙셀 돔쉘터는 캠핑의 새로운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았습니다. 설치가 정말 간편해서 혼자서도 몇 분 안에 텐트를 치고 즐길 수 있습니다. 카키 색상은 자연과 잘 어우러져 시각적으로도 만족스럽습니다. 공간도 넉넉해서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고 면 혼합 재질 덕분에 쾌적한 내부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안전인증을 받은 제품이라 믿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야외에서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이 텐트 추천드립니다.